나 이거 띄워줄 테니까 이쪽으로 와봐.
가죠. 할 거야. 아, 까비. 잡지 근데. 어, 내가 안 잡아도 됐나? 자, 일단은 이번 판 상대 미드 피즈인데 천천히 상대해 볼게요. 나 집중 좀 할게요 이번 판도. 나 이거 이겨야 이 아이디 그 금화가 조금씩 조금씩 보인단 말이야. 뭔 느낌인지 알죠? 나 솔랭도 아니고 듀오인 만큼 어, 더 집중할게. 여러분들도 나 이기는 거 보고 또, 또 이제 게임 끝나고 또 방금 소통 많이 하고 하면 좋으니까 어, 이겨봅시다. 상대 정글 렉, 아, 이 말 안 할게요. 원래 상대 정글 렉사이라서 살인다는 말을 하려 했는데 이 말 하면은 또 분명 렉사이 막 그 삼렙갱이 당해주고서 아 이거 생각했는데 왜 당해줬지 이 말 분명 할 것 같아가지고 이거 내가, 내가 요즘 나를 너무 잘 알아버렸어. 아, <laughs> 아, 그 멘트 마렵다. 이거 상대 렉사이 레드 먹고 이거 미드 찌를 수 있어가지고 여기다 와드 해놓을. <laughs> 어, 어, 미리 대처한 거 굉장히 좋았어요. 어, 좋았다. 어, 아니야, 이번에, 이번에 좋았어. 판단 좋았어. 이거 아니잖아. 아, 이건 아는데도 억지로 오는 거 이거 아니지. 둘 다 풀 빠지겠다. 이거 피즈 지금 템 보면은 얘 육 레벨 찍어도 나 원콤 깔끔하게 안 나거든요. 역으로 내가 역관광 할 수 있을 정도의 그 정도라서 이거 하나밖에 없으면은 렉, 하, 진짜 말하기 싫다 이 말. 렉사이만 생각하고 있을게요. 렉사이만 생각하면은 피즈한테는 원콤 날 일 없어가지고 그것만 딱 생각하고 있을게요. 얘랑 저랑 육 렙 타이밍 겹치거든요? 완전 똑같거든요? 이거 딱 미니 하나 차이라서 진짜 많이 차이 나도.
봐줄 수 있어.
아, 이거 앞으로 쓰는 게 맞았는데. 나이스. 어, 뭐야 이게 왜 맞아? 오! 어, 느낌 있는데? 잡았어?
오, 나이스.
궁쿨 돌아도 근데 사실 렉사이 오면 무조건 원콤 나는 거라서 피즈 궁 맞았다는 가정하에 그냥 이거 렉사이를 생각해야 돼요. 피즈 궁 생각할 게 아니야 사실. bottom이 지금 당장 완전 그냥 반반 분위기라서 뭐 가기도 좀 애매하네요. 그냥 억지로 뭐 도, 돌아다니진 않을게요. 지금 렉사이 만나도 좀 애매하고 위험하고 나 혼자 하려고 할 필요 없어 이번 판. 챈 궁도 있고.
나 이거 띄워줄 테니까 이쪽으로 와봐.
가죠. 할 거야. 아, 까비. 잡지 근데. 어, 내가 안 잡아도 됐나? 미안.
아, 나이스, 나이스.
거리 조절 이거 되게 잘했던 것 같아. 다행이다. 어, 거리 되게 섬세하게 조절 잘했다 그래도. 나이스.
너무 신난다 진짜. 아, 다시 점수 오르는 거 보니까 진짜 너무 행복해. 나 점수 오르면은 행복해 죽는 병에 걸렸나봐. 막 점수 오르는 거 보니까 막 가만히 있지 못하겠어요. 어떡하지? 막, 막 가만히 있지 못하겠어. 지금 너무 행복해. 막 점수가 오른다고 생각하니까 이거 병이야 병. 이게 솔랭하는 사람들 특이 점수 오르면은 막 너무 좋아하는데 또 이러다가 점수 떨어지면 우울증 환자 된다니까? 나 진짜로 저 농담이 아니라 롤하면서 막 무슨 병 생긴 것 같아. 안 돼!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은 이게 내가 잘할 때 항상 최대도 그랬고 좀 거만할 때 잘 됐어요. 이게 사람이 너무 겸손, 적, 그 겸손과 거만을 적당히 잘 다룰 줄 알아야 티어가 오르나봐. 아, 이거 렉사이 이번 턴에는 플래시 있어가지고 조심 좀 합시다. 이거 플래시로 걸면 이번에 제압골드 주는 거거든요. 이번에 제가 플래시가 없어서 이번에 아마 오면은 못 흘릴 거야. 이번 갱 절대 못 흘려가지고 흘리면 그건 사람이 아니지. 도와줘, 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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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공, 신공, 신공.
쭉 갈게.
아, 이거, 아, 우리 카이사는 못 올라왔구나. 아, 좀 큰데? 다행히, 근데 내 제압 룰루가 먹었어. 상관없다. 근데 카이사 올라오면 하지 않았나? 에? 힐 없긴 한데. 어, nice. 더블 쿨 돌잖아. 지와, 나이스. 이거 우리 팀 진짜 잘했다. 아, 이 판에 근데 다 잘했다, 진짜. 이거 나 포함해가지고 다 잘했어. 일단은, 아, 이거, 근데 끝난 게임 아니니까 막 엄청, 엄청까지도 아니고 그냥 적당히, 어, 적당히 유리한 게임이니까 다시 집중할게요. 렉사이 위고. 어, 뭐야, 정복자는 쌓였는데 왜 패시브 스택 안 쌓였지? 이거 버그인가? 아닌가? 딱 정복자 그 뭐야 스택 끝나는 타이밍이었나? 어, 뭐야 이게 맞아? 어, 다행이다. 여기 벽, 어, 오케이 오케이.
렉사이 위에 타가.
신중하게 합시다. 근데 쉔이 너무 많이 죽긴 했다. 그러면 좀 그게 어중간해지지 않나? 그나마 쉔이라 다행일 수도 있긴 하겠다. 망한 게 막 딜 챔프였으면 진짜 답도 없었긴 할 것 같아요. 그래도 망해도 쉔은 쉔이니까. 아, 이 사람 궁 있나? 어, 나 붙고는 있는데 좀 깊어? 아, 나이스. 룰루 궁도 가지고 있구나. 어차피 핑와네. 내 쪽 봐줄 수 있나?
음, 갈 수 있어.
잡은 것 같은데?
들어가도 돼?
아, 헤카림 온다고 핑 찍히긴 했는데 그냥 그만할 걸 그랬나? 롤로 궁 믿고 들어간 거긴 한데 이걸로 안 된다. 까비. 제약골 없었어가지고 막 손해랄 건 없긴 한데 그래도 뭔가 아쉽네. 근데 이거 그거 딱 거기까지 하고 빼야 돼? 왜? 어, 뭐야, 빼지마 빼지마. 더해 더해 더해. 나이스. 뭐 이제는 딱히 막 뭘 생각해야 되겠다는 건 없는데 라인전에서 그냥 불클 빨리 뽑는 거나 집중해보죠. top이 좀 균형 무너진 게 좀 아쉽긴 한데 쉔도 잘 커봤자 헤카림, 아니 쉔도 잘 커야 쉔이지만은 헤카림도 잘 커야 헤카림이에요. 내가 항상 느낀 건데 뭔가 헤카림이 되게 무난할 때 캐리가 되는 느낌이지 혼자 잘 컸을 때 캐리 되는 챔프가 아니더라고. 항상 만날 때마다 이게 되게 힘이 빠지더라고요 생각보다. 너무 남자답게 들어가는데? 음, 남자답게 들어갈 만했네. 어, 초식이 되게 잘 썼다 이 사람. 타워 먼저? 와 잠깐만, 타워 먼저, 타워 먼저. 아니다, 그냥 잡아도 되겠다. 나이스. 마, 다행인 건 죽어도 쓰레쉬가 죽었네 다른 친구가. 아! 아 뭐해! 내, 내 대포. 이거 사이드 돌면서 이제 계속 피즈 묶어두면 되거든요? 어차피 내가 라인전 지금 안 밀리니까. 왜 와드인데? 와드가 아니라 뭐 이상한 개구리 있는데? 개구리 아니야, 저 물고기지? 오. <laughs> 아니 나 와드 있는 줄 알고 와드 지우러 갔더니 <laughs> 어디가. <laughs> 진짜 진짜 끔찍한 챔프네 사일러스. 이거 밀자. 나 무리 안 한다 했는데. 그치, 무리 아니잖아. 무리가 아닌데 뭐. 어 잠깐만, 우리 카이사 무리한 것 같기도 해. 이거 먼저 찾자. 이거 아 잠깐만, 좀 천천히.
야, 쭉 떨어져, 쭉 떨어져, 쭉 떨어져.
그 어 맞잖아. 그러면 내가 홍전보 나이스. 한번 잘 됐다. 다시 천천히 하면 되지 뭐. 뭘 천천히 해, 서렌 받았는데. 아, 근데 요즘 폼 좋다니까. 방송 중에도 게임을 잘 안 져. 이마에서 다음 판 졌다. 어.
아, 빨리 불어줘.
잠깐만, 이 아이디 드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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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나 그만 갈 수 있을지도? 디양 이 등? 우리 사이리티 잘 나왔네. 지지.
Hand on the wheel, got my pistons pumping, all eight hundred horses running. Oh, baby. one twenty-five in the middle of the night, got my engine thundering. Dream machine.